내장 드릴까요? 네. 그러니까 맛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맛있게 잡수이소. 예.
네.
여기 있습니다.
내장 드십니까? 네.
해담아.
내장 드릴까요?
네.
이게 순대볶음인가요?
예, 볶음.
한 번에 볶으면 되죠? 내장 조금 많이 드릴까요?
예.
서비스.
저 허파 빼고 주세요.
허파 빼고 다른 내장은 다 넣어드릴까요?
계산 도와드릴게요.
간은 뺄 거죠?
아, 간은 안 먹는다.
간은 빼주시고 나머지 다 넣어주세요.
네. 네.
내가 사갖고 엄마 돈 줄래?
그러면 뭘로 드릴까? 저기.
아, 알아서 주세요.
내장 쬐 드릴까요?
뭐 순대 사실 거예요? 아, 볶음은 그냥 사셔도 됩니다. 예, 다 드립니다. 이거 드릴게요. 양이 많아서 뚜껑이 자꾸 열립니다.
그 고무줄 좀 챙겨줘요.
이거 볶으실 때 물 좀 조금 넣.
응? 응. 칼질 오래 하면 다.
좀
파.
콩팥 맛있는 하나만. 내장은요. 이렇게 쓰는 거 보여드릴까?
계산 도와드립니다.
이건 연통.
계산 도와드릴게요.
사장님 내장 드릴까요?
네, 내장 먹으려고.
내장 먹으려고. 그러면 순대를 조금 썰어야 되는데. 맛있는 내장이
계산 도와드릴게요.
염통 같은 건 없죠?
있습니다.
없잖아요.
응? 있어. 드릴까요? 염통.
예.
간 조금만. 간 더 드릴까요? 간.
주면 감사하고요.
감사하고요. 네.
그게 얼마인데요?
그럼 같이 갈 거 아니네. 금방 심장 그거 여기 있는 거 다 썰어 봤는데 여기 있는 거.
따로 따로. 진짜는 아니고 염통이요.
그러니까.
5,000원입니다.
반만 하면 돼.